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랜만입니다. 저는 믹슈고요.
안녕하세요, 우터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그동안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일단은 급여 자체가 일단 270원 10이 올랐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은카 케미가 상향을 먹었어요.
그렇죠. 버프가 됐죠.
그렇죠.
기존 플러스 2만 주던 은카케미가 이제는 플러스 3까지 버프가 됐으니까 저부담가치 유저분들은 은카를 활용해서 활용하는 폭이 훨씬 더 넓어졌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좀 뭔가 확실하게 사람들 은카 케미에 대한 관심이 좀 많은데, 자, 오늘 일단은 여러분들 뭐 썸네일 보셨겠지만 그 제목이랑 첼시 편입니다.
그쵸. 네. 그쵸.
첼시는 일단 한번 메이킹 한번 해보셨잖아요.
네.
어때요? 270 됐을 때?
저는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잘 나오는 편이고, 왜냐면은 결국에는 이 270을 채우려면은 급여 높은 선수들이 있어야 되는 거고, 급여 높은 선수들이라 하면은 보통은 다 유명한 네임드의 선수들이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런 첼시 네임드 선수가 많은 첼시 같은 팀은 굉장한 그냥 간접 상향을 받았다고 볼 수 있죠.
아, 그치. 아, 대장, 그치, 맞죠. 그런 식으로.
네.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준비를 어떻게 하시나요?
일단 오늘은 좀 한 4가지 정도로 준비를 해왔어요.
네. 오, 네 가지.
예.
네네.
처음에는 2조 정도로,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는 저희가 해드린 게 1조 이내로 좀 싸게 짤 수 있게 많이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네. 네. 아, 맞죠. 그렇죠.
근데 이제 270으로 제가 스쿼드를 짜보니까 이제 또 낮은, 그러니까 1조 이내로 스쿼드를 짜게 되면은 급여를 다 채울 수가 없어요.
네. 아, 메리트가 많이 사라졌구나.
예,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으로는 다들 270을 맞추고 싶어 하시니까 270을 맞추는 최소치가 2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2조, 5조, 10조, 그 다음에 8금 하나 정도.
아. 그치. 오. 아, 8금.
예.
8금 죽진 않겠죠?
아니, 절대 안 죽고, 제가 장담컨대, 제가 장담할게요.
<laughs> 예, 예. 아, 예, 예.
초반 한 달간은 물론 어쨌든 은카캠이 버프되니까, 그리고 이게 사람들의 심리라는 게 버프된 거는 또 써봐야 되잖아요.
네. 아, 그치. 아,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은카에 몰리긴 할 거예요.
네네.
장담컨대 한 두 달, 세 달 지나잖아요.
네.
다 은카캠 하고 있을 겁니다.
<laughs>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첼시 2조 먼저 한번 270으로.
제가 장담할게요. 그렇죠. 네, 2조 먼저 한번 시작해 보시죠. 4-2-3-1로 시작을 할 거고, 원톱은 선택지가 두 개가 있습니다.
토. 네. 그래요?
첫 번째로는 UT 크레스포라는 저자본 유저분들이 쓰기 좋은 스트라이커 한 명이 있고요.
뭔데요? 네. 아, 크레스포. 네.
그리고 비알리, 이번에 CU 시즌 비알리가 그냥 기존 비알리의 가장 큰 단점이 뭐였냐면은 밸런스가 너무 낮았어요.
아, 비알리. 네. 맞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탯은 진짜 좋은데 밸런스 차이가 너무 커가지고 이게 몸싸움 밀린다는 평이 너무 많았거든요.
스탯은 훨씬 좋긴 해. 맞아. 맞아요.
근데 이번에 CU 시즌 비알리가 특성이랑 이런 부분 다 그대로 출시되었고, 크게 코어 스탯 차이 안 나는 선에서 급여도 나름 나쁘지 않게 출시돼서 개인적으로는 CU 비알리 이번에 제가 써본 바로도 충분히 메리트 있다고 보거든요.
네. 오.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쓰시고 싶다고 하면은 UT 크레스포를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내가 좀 신규 시즌을 써보고 싶다 하면은 CU 비알리를 쓰셔도 문제 없습니다.
그러네. 금액도 비슷하네, 둘이.
네, 가격대도 비슷해서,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저는 그냥 이번에 어쨌든 신규 시즌 나왔으니까 CU 비알리를 한번 넣어보고 짜볼까 합니다.
네. 요거 하나 넣어주고요.
그쵸?
공민은 뭐 굴리트죠?
여기는 그냥 물어보지 말고 그냥 다 굴리트 넣으시면 돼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럼 양쪽 윙들 어떻게 할까요?
이게 어쨌든 간에 저는 보통 스트라이커에 좀 많이 투자를 하는 편이거든요.
네. 네. 네.
이 CU 시즌 좀 어쨌든 많이 풀리면서 낮은 급여, 아니 낮은 오버롤의 선수들이 가격이 좀 많이 저렴한 편이긴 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윙에 좀 가격이 투자될 수밖에 없게 되긴 했는데 한 자리는 일단은 페드로 써줄 것 같아요.
아, 페드로.
예, 이번에 CU 시즌 페드로가 정말 잘 나왔거든요.
CU.
예.
오, CU 페드로.
반대에는 졸라 쓰셔도 되고요. 조콜 쓰셔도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첼졸라 뭐 6카 혹은 뭐 첼조콜 6카 뭐 이 정도 쓰셔야 될 거거든요.
네. 맞아요.
대략 뭐 3, 4천억 선에서 끊어본다고 하면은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양발에 분명 이 친구들이 메리트가 있기는 하지만 저는 이번에 나온 CU 시즌 마운트가 정말 잘 뽑혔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 아, 마운트.
예, 지금 가격이 한 3천억 정도 할 거거든요.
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3천억 정도 쓰는 선에서 이번에 스탯도 굉장히 잘 뽑힌 편이고, 예, 이제 7로 봐야죠.
이제 7로 볼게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푼 기준으로 하면은 뭐 속가 다 130 이상 찍히고 골결 뭐 중거리 다 130 찍히다 보니까 마운트, 예감, 페마까지 달려 있어서 메리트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네. 오, 오.
페드로를 왼쪽으로 올려주시고 네, 마운트를 오른쪽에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주발로 하겠습니다. 자, 항상 여러분 말씀드리지만 이 친구는 미패 감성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패가 좀 자유로운 게 왜냐면 <laughs> 이제 미패도 바꿀 수 있거든요.
<laughs> 맞아요. 커스텀이 가능해서 마운트를 이제 나중에는 우리가 그죠, 홈구 뭐 이런 거 쓰셔도 돼요.
그럼요, 그럼요. 뭐 유로 같은 거 아마 홍금 써도 되고 다 아마 첼시 미패할 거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유로도 있고. 그죠, 그죠, 그죠. 뭐 다 가능합니다, 이런 걸로.
네.
자, 그러면 볼란치인데 볼란치 어떻게 할까요?
일단 한 자리는 저니맨 에시앙 고정이에요.
네. 아, 애시야.
이 구단 가치에 저니맨 에시앙 이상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볼란치는 없습니다.
아, 오케이.
그리고 뭐 이번에 CU 시즌 에시앙이 또 나오긴 했어요.
맞아요.
다만 저니맨이 훨씬 스탯이 좋아요.
아, 좋다서.
예, 그래서 굳이 CU 건들 필요 없습니다.
오. 좋습니다. 그러면 옆에 짝꿍 누가 할까요?
이 짝꿍은 보통 일반적으로는 발락이 고정이긴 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발락이 최근에 생제가 되기도 했고 생제되면서 막 6카 7카 이런 강화 단계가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맞아요. 그치, 그치.
그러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그냥 어쨌든 왼쪽에 수비 출중한 에시앙이 있다 보니까 저는 램파드 한 자리 그냥 쓸 것 같아요.
네. 아, 그냥 램파드로다가.
예, 그냥 DC 램파드가 물론 수비 스탯이 막 그렇게 높은 시즌은 아니거든요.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만 요즘 메타 자체가 볼란치 중거리가 너무 중요한 메타기도 하고 카 딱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치, 그치, 그치. 어찌 왜냐면은 이 형님 뭐 빠따는 뭐, 네, 말아 뭐합니까 지금 이미.
그쵸.
쌤백!
이제 수비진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요?
저자본에서는 수비진이 많이 바뀐 게 왜냐면은 이번에 CU 시즌에 첼시 쓸 센터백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오. 네.
그래서 리디거를 쓸 필요가 없어요.
아. 오, 리드가 안 들어가요?
예, 리디거보다 더 좋은 저렴한 센터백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럼 뭔가요?
일단 한 자리는 텐센 넣어주시겠어요?
네. 아, 크리스텐센.
텐센이 이거 바르샤나 첼시 하신다고 하면은 텐센 꼭 써보세요. 이거 기존의 텐센이 조금 역동작도 있었고 속가가 많이 아쉬웠거든요.
오. 맞아요. 그쵸.
근데 이번 텐센은 모든 게 다 보완되면서 진짜 스탯도 잘 나오는 편이고 AI도 좋고 정말 쓸만한 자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네. 오, 그럼 옆에 짝꿍 누가 할까요?
그리고 이 짝은 CU 시즌에 또 카르발류가 나왔거든요.
네. 카르발류. 아.
근데 이번에 카르발류도 역대급 카르발류입니다.
네.
아 진짜로 이거 하위 시즌이랑 속가 비교해보시면 비교가 안 될 정도거든요.
오. 네.
네, 뭐 아마 저니맨이 아마 최상일 거예요, 이전에는.
카르발류.
네, 막 속가가 6, 4 올랄 정도로 완전 다른 선수가 돼서 출시됐고 이게 진짜 실제 써보시면은 속가 체감이 엄청 크게 되실 거예요.
뭐야. 완전 다른 선수네. 아.
오케이. 그러면 강투가 생겼네?
아, 강투까지 생겼습니다.
어이구야. 그럼 카르발류.
그래서 카르발류 한 자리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저희가 어쨌든 간에 270으로 바뀌면서 풀백 키퍼에도 충분히 급여 줄 여유가 생겼거든요.
네. 그쵸, 가능하죠.
왼쪽에는 그냥 첼 애슐리콜 7카가 지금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요.
아, 500억이야.
이걸로 가성비 한 자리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 오른쪽에는 방탄 콰드라도 7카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네. 아, 콰드라도 7카로다가.
네.
오케이.
뭐 물론 리제 7알 쓰는 방법도 있긴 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리제 7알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쓰다 보니까 가격이 6카 7카 기준으로 놓으면은 뻥튀기가 너무 심해요.
맞아. 너무 비싸, 그거 진짜.
그러다 보니까 남는 급여 16은 쿠르투와 LH 넣어주시면 끝납니다.
와,
270 되면서 이렇게 밸런스 있는 스쿼드 구성이 가능해져서, 예, 저는 저자본 하신다고 하면은 그냥 무조건 첫 번째로는 첼시 추천할 것 같아요.
첼시가 개질이네. 이거 그거 받나 보네.
예, 심장, 네, 그렇죠.
블루스 심장 맞네. 밸런스 김패스. 뭐 받으면 좋죠, 밸런스라.
뭐 나쁘지 않으니까.
볼커냥 크로스. 아니, 첼시가 이거가 좋으면 큰일 나긴 하지.
맞습니다.
자, 그럼 2조 때 이렇게 나와줘. 그 다음 얼마인가요?
다음은 5조로 한번 보시죠.
5조.
네. 여기는 많은 변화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스트라이커 먼저 한 자리 바꿔줄게요.
아, 그래요? 그냥 갈까요? 네.
이제 UTCU 들어갈 만하거든요.
네. 아, 셰우.
예, UTCU가 한 1조 정도 할 거예요.
아, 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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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T.
네, 이제 이 정도 구단가치 되면은, 아, 예전 초반에 엄청 싸졌네요.
1,000억.
그러다 보니까
이게 왜냐면 셰우가 그걸 거예요. 판매가 되긴 하지, 이거. 아, 50장. 800 되네?
뭐 이 정도면 뭐 할 수 있는 편이니까.
네, 되네. 충분히 되네. 오케이. 자, 셰우로.
그래서 셰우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굴리트는 뭐 고정입니다.
네.
근데 여기는 강화 단계는 올려줄 만할 거예요.
아, 6, 6.
네, 6화 정도 올려주시면 될 것 같고, 윙은 일단 페드로는 고정으로 들어갈 겁니다.
아, 6화 정도. 양쪽 윙 어떻게 할까요? 아, 페드로.
여기 2구단 가치에 쓰셔도 전혀 문제 없어요.
오우.
페드로는 그래서 이 자리 고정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 마운트 자리를 이제 조콜, UT 조콜로 바꿔주셔야죠.
네. 아, 요거 대장이죠, 대장.
네.
쌉대장, UT 조콜, 은카로다가. 좋습니다. 그러면 볼란시 어떻게 할까요?
볼란치는 이제 램파드를 CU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아, CU요?
네.
와우. 요거 좀 세다.
램파드 CU가 이번에 물론 뭐 UT만큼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수비 능력치가 DC에 비해 버프되기도 했고, 뭐 슈팅 그대로 유지되면서 나쁘지 않게 중자본 유저분들이 쓸만한 시즌으로 나와서 개인적으로 CU 램파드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반대쪽 애시앙은 그냥 강화 단계만 한 단계 조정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6.
네, 그쵸.
오케이. 6단계 올려주고요.
그러면 이제 센터백에서 조금 조정을 할 건데, 이제 이 정도 구단가치 되면은 이제 다시 리디거 들어와야 되거든요.
네. 네. 아, 주디가.
다만 카르발류는 고정으로 갈 거예요.
아, 카르발린 그대로구나.
네, 옛날에는 CC 드사이를 저 자리에 많이 썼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제 드사이보다 카르발류가 훨씬 value가 높고 스탯이 잘 나오다 보니까 텐센을 빼주시고 요 자리에 그냥 챔스 리디거 넣어주시면 됩니다.
오. 은카 어디서 얼만데? 5천원에 쓸만하네.
그쵸. 이제 그러면은 이제 선택지는, 예, 1이 넘치거든요.
오. 1.
콰드라도를 up으로 내려주셔도 되고 아니면 리제를 바꾸셔도 돼요.
아.
예, up 7카가 뭐 700억 정도 하고, 예, 엄청 저렴하기도 하고, 아니면 리제도 6카까지는 아마 가격이 그렇게 안 비쌀 거거든요.
700원. 그러네. 개싸네. 리스 제임스.
네.
아, 6화가 1000.
1,800원.
뭘 추천하시나요?
그럼 얘 그냥 저는 뭐 뭘 써도 된다고 생각해요. 리제 뭐 원하시면 리제 쓰셔도 되고, 일단은 뭐 그냥 콰드라도 넣어놓을까요?
좋습니다. 뭐 비슷합니다.
네.
어차피 그거 쓰나 이거 쓰나.
그래서 네, 뭐 2조에서 크게 업그레이드 된 부분이라고 하면은 원톱 자원이 변화가 됐고, 윙에 조콜이 들어왔고, 램파드, 리디거 들어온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그치. 맞아요. 셰어가 요새 한 2,000원 빠져가지고 더 싸긴 합니다 지금.
네, 조금 더 저렴할 거예요.
오우. 좋습니다. 그러면은 요 다음 세 번째.
이제는 10조로 넘어가야겠죠.
네. 아, 10조.
여기는 스쿼드 아예 갈아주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네.
이제는 뭐 그 대망의 그 선수 들어와야죠. 물론 뭐 여유가 된다면 CU 크레스포를 쓸 수 있으면 너무나도 좋겠으나 CU 크포가 뭐 그 귀속에 묶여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그 아래는 아니죠.
누구요? 네. 드롭바 들어오나?
메달 크레스포 넣어야죠.
아, 크레스포.
네. 귀속 아닌 선에서 가장 좋은 공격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 정도로 검증이 된 자원이고 커브가 보완된 크레스포고요.
그쵸?
그리고 이제 공미는 뭐 그냥 그대로, 네, 공미는 굴리트를 넣어주시는데 이게 스탯을 보니까 캡 7카가 가성비가 괜찮더라고요.
아, 굴리트? 네. 아, 굴리트가.
네, 캡 7카가 지금 한 1조 중반대 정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그냥 캡 7카 정도 넣어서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오케이, 굴리트. 굴리트 이래서 망할 수가 없어.
아, 그냥 강화 단계별로 조절하면 되니까.
그러니까요.
네.
7카 정도 가성비가 들어와주고, 양쪽 윙!
일단 한 자리는 그 선수 들어와야죠.
누구야?
풀리식.
아, 플리시.
아, 그냥 지금 완전 그냥 뭐 대장이라고 봐도 무방할 그냥 풀리식, 네, 한 자리 넣어주시면 되고.
요거야? 어우, 많이 싸졌다 그래도.
아, 가격 많이 낮아졌어요.
오, 그러네요.
네. 윙 한 자리는 그냥 UT 조폴 넣어주세요.
아, 조콜로다가 은카 요거 하나 가지고요.
네.
그럼 볼란치 어떻게 할까요?
이제 볼란치 한 자리를 램파드 여기도 마찬가지로 볼란치 조합은 똑같아요.
네.
어제는 발락이 생자 때문에 새로운 시즌이 안 나오다 보니까 보통 요즘 첼시 유저들 보면은 발락보다는 그냥 램파드로 다 대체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쵸. 네.
푸티는 어쨌든 약발의 한계가 있다 보니까.
그쵸.
그래서 UT 은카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작은 그냥 애시앙 journeyman 6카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 오케이, 좋습니다.
네.
볼란치는 10초까지만 그대로 유지해 주네요.
그쵸.
오케이, 요거 6카 가지고요. 그럼 쌤백.
이제 쌤백은 한 자리 리디거 토치까지 들어올 만 하겠죠.
오, GD가.
예, 어쨌든 저희가 급여가 좀 여유가 남다 보니까 270으로 바뀌기도 했고, 리디거 한 자리 넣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그 짝으로도 그냥 그대로 카르발류 뭐 6카 지금 가격이 혹시 얼마죠?
호호. 네. 6카가 한 9천억대?
9천억 정도. 만약에 뭐 여유 되신다고 하면은 그냥 6카까지 올려주시면 아마 130 딱 찍힐 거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6카 올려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내가 여유가 조금 10조 안팎으로 짜야 된다 그러면 그냥 은카만 써주셔도 충분하다 보니까 일단은 그냥 카르발류 6카 조정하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우. 좋습니다. 그럼 CU로다가 6카 요거 한번 당겨주고 하면은, 와우, 급여, 와, 이런데 급여 남는구나 이제는.
네. 아, 그쵸.
그 양쪽 풀백 어떻게 할까요?
아, 풀백은 뭐 왼쪽 그대로 콜 넣어주시고, 네.
아, 애슐리 콜. 그냥 77카.
아, 77카 가성비가 좋다 보니까 이거 넣어주시면 되고, 오른쪽도 그냥 뭐 이번에 한번 리제 넣어볼까요?
아, 리스엠씨 오케이.
예.
20짜리로다가 요거 한 6카 여러분은 12.
이러면 이제 12다 보니까 쿠르투아 넣어주시면 되겠죠.
아, 그러네.
첼시 은카팀 하신다고 하면은 이 정도로 그냥 종결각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근데 이 정도가 은카 썼으면은 사람의 심리상 금카를 쓰고 싶어요.
그쵸.
예.
제가 8급을 한번 첼시로 짜보니까 어느 정도 약발 챙기면서 전체적인 밸런스 잡으려면 한 30조에서 33조 정도 되더라고요.
네. 네. 오, 그 정도.
네, 그래서 한번 30조 정도 되는 8금 첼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금카 팀인데 금카 팀 어떻게 할까요?
네. 일단은 이게 하나 문제긴 해요.
네.
시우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 시우시우가,
네, 이 조금 이렇게 가격이 막 왔다 갔다 하거든요.
아.
이게 지금은 안 풀려 있는데 어제만 해도 7조로 이게 또 거래가 되더라고요.
그치, 그치, 왔다 갔다 해.
그래서 이게 왔다 갔다 해서 사실 좀 선택지가 좀 애매하긴 해요.
어.
근데 이게 웬만한 지금 뭐 쓸 수 있는 이 가격, 이 구단 가치대에서 쓸 수 있는 공격수들보다 좋은 퍼포먼스 보여주다 보니까 시우 외에는 선택지가 그나마 뭐 캡셰우 금카 들어가는 정도?
그치. 아, 이게 너무 좋은데.
예, 이게 너무 괜찮아가지고 그러면 일단 이거를 한번 넣고 짜볼까요? 예, 그러면 일단은 시우시우가 그래서 일단은 뭐 7조 정도라고 치고 시우 넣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 가보시죠, 한번. 오케이.
이제 공미는 방탄굴 넣어주세요.
좋습니다. 아, 굴리트.
네.
금카 가지고요. 윙.
그리고 한 자리는 그냥 그대로 플리식 들어갈 건데 플리식은 뭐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고 플리식 그대로 넣고 반대쪽은 른조콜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 조코를 른으로 하는구나.
네, 른조콜이 지금 한 3, 4조 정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딱 조콜 금카 한 자리 넣어주시고 이제 볼란치에 조금 투자를 해야겠죠.
그러네, 딱 그 맞네. 네.
발락 들어가야 되는데 방탄 발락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네. 아, 발락을 방탄으로다가.
네,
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겠지만 금카들은 많이 풀려 있어요.
맞아요.
예, 진짜 많이 풀려 있어가지고. 오케이, 방탄 발락 하나 가지고.
그리고 이 짝으로는 첼시향이죠. 첼시향.
아, 첼시양.
네.
그러면 이제 쌤백이거든요. 쌤백때 어떻게 할까요?
일단 한 자리는 뭐 토츠 리디거로 은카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대로.
네, 리디거는 뭐 충분히 8금 안에서도 토츠라서 은카로 빼줄 만한 자원이라고 생각하고, 네, 그 짝으로는 지금 센터백 쓸 자원은 많거든요.
오케이. 아, 이거 너무 좋아. 개사기야 이거 진짜. 네. 네.
선택지는 두 개예요. 하나는 EBS 드사이 쓰셔도 됩니다.
아, 드사이.
네, 드사이 지금 EBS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져서 드사이 쓰셔도 되고, 두 번째로는 아스피 써주셔도 돼요.
아, 쿠에타.
네, 아스필리쿠에타 써주셔도 되는데 사실 이 전 메타는 드사이 많이 썼거든요.
네. 그치.
근데 요즘은 또 보니까 픽률이 아스피가 엄청 높아졌더라고요.
DC?
아, DC 아스피.
어.
왜냐면 아스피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지기도 했고 오버롤 대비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편이기도 하고, 어쨌든 지금 메타는 크로스를 활용한 득점 루트보다는 좀 뒷공간 스루 위주의 게임이 많다 보니까 그냥 아스피 조금 키는 부족할지라도 리디거 짝으로 아스피 많이 쓰는 상황이긴 합니다.
맞아요. 요거로다가.
예.
오. 그럼 어떻게 오늘 쿠에타로 갈까요?
그러면 오늘 한번 아스피로 한번 가보시죠.
오케이, 좋습니다.
근데 어쨌든 급여 똑같으니까 여러분은 뭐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나는 너무 키 작은 센터백은 별로다 하면은 드사이 쓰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쿠에타로 하나 가지고요.
네.
양쪽 풀백들.
이제 저희가 어쨌든 8금이다 보니까 풀백 키퍼의 급여를 어마어마하게 줄 수 있어요.
그러네.
한 자리는 CC 애슐리콜 넣어주시겠어요?
애슐리코 CC로.
네.
금카가 와, 1조 초반까지 들어갔네. 와.
1조, 네, 1조 초반이라 가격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그리고 그 짝으로는 CC 콰드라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과하더라도.
아, 상관없잖아요. 예.
<laughs>
<laughs> 아, 전혀 상관없습니다. 이제 당당합니다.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제는 들어오니까.
아, 어차피 여러분 270 패치 되면은 같이 패치 될 겁니다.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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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때 미패 딸깍 하시면 돼요.
오케이, 좋아요.
그리고 이제 남는 거를 그냥 딱 쿠르투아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러면 아마 1급여가 남을 거예요.
네. 맞아요.
이게 1급여 남는 거를 그냥 콰드라도를 UT로 올리셔도 되고, 아니면은 나는 소크 이런 거 필요 없다 라고 하시면은 그냥 쿠르투아 램 쓰셔도 전혀 문제 없어요.
와우. 아, 램으로다가.
네, 1급여는 어차피 편하신 대로 쓰셔도 되니까.
오. 그치. 이러면 한 35조 정도 나오겠네.
그래서 예, 36조인데 저기서 아마 셰우가 7조 정도에 거래된다고 치면 4조가 빠질 거니까 30조 초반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셰어가 빠질 거예요. 4조 빠지면은, 그치. 와, 32조.
네,
와, 첼시 좀 세긴 하다, 확실히. 저희가 완성한 8금 첼시까지 왔네요.
네, 그쵸.
근데 첼시를 짜면 느낀 게 뭐냐면은 그냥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FC 온라인의 대장팀은 그냥 끝까지 대장인 것 같긴 해요.
맞아요. 저는 그냥 솔직히 FC 온라인에서 그냥 제일 좋은 팀 하나 뽑으면 저는 첼시예요, 무조건.
아, 그런 것 같아요.
어느 구단 가치든.
그래서 오늘 저희 스카우터를 마치는 팀은 스쿼드는, 첼시는 이렇게 한번 쭉 나왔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제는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이제 급여도 바뀌고 이제 뭐 시스템이 좀 많이 바뀌잖아요.
네, 그쵸. 엔카케미도 버프됐고.
그렇죠. 요럴 때 필요한 게 항상 뭐다고 여러분들? 정보 유튜브. 근데 그 정보 유튜브의 끝판왕이 누구야? 저는 진짜 과감하게 얘기했어요. 스카우터예요.
아, 그런 거 치고는 그 생방에서는 너무 조리돌림을 많이 하시긴 하던데.
진짜. 생방은 또 그게 묘미니까.
<laughs> 아, 그게 묘미니까.
그렇지. 넘어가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정보가 항상 필요할 때는 유튜브 스카우터 한번 구독해주시면 여러분들 아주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한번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